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거야? 정말 감동적인 무비였어.
나 울 뻔했어.
그건 좀 슬펐어.
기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니 이 멤버는 그거에 기댄 거에 이제 힘을 얻어서 더 화이팅 하는
헐, 귀엽다, 이거. 사람들 박는 거 넘긴 거 너무 귀여워.
우와, 이게 뭐야?
그러다 보니 이 멤버는 그거에 기댄 거에 이제 힘을 얻어서 더 화이팅 하는 것 같고 정말 힘들 때 정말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코로나의 피해 자체가 너무 없어서
넘긴 거 너무 귀여워. 빨리 다 쳤네.
그러니까 다 각자 다른 어떻게 보면 아티스트인데 공연이나 이런 거 할 때 특히나 NCT 드림에 대한 진심을 생각하는 걸 갖고 오게 되더라고요, 각자. 그런 게 이런 콘서트의 제일 중요한 맛인 것 같기도 해요. 제가 그냥 멤버들을 믿는 것 같아요. 이 영화가 꿈이 아니라고 증명할 수 있어요.
음, 귀엽네.
한다.
한 장씩 해줘. 하나, 둘, 셋. 아, 놀래라. 뭐야.
아, 뭐야, 놀랬잖아.
까야 되는 거야?
그럼 너가 아까 나 손에 땀나. 개 떨린다.
간당. 하나, 둘, 셋. 지성.
지동.
오케이, 지성. 그 다음은 누구 예상하세요?
천러 아님 재민인가? 난 천러 재민 예상했잖아. 마크.
하나, 둘, 셋.
야, 실물이 레전드네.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응, 이쁘네.
우리 최애잡이었어?
그러네.
<laughs> 대박. 뭐 티켓도 보고 싶었어. 우린 교환할 필요도 없겠다.
그니.
이거 하나만 깔게. 똑같겠지 뭐.
우와.
와, 이거 하나 만져봐. 이거 재질이 장난 아니다.
응, 그래 보여. 재질이 느껴져.
반짝반짝.
오, 좋은데?
예쁜데? 다시 넣을게.
안녕.
한 번 더 보고 싶은데. 곰파미를 버려. 미안해.
너가 몇 명을 들어.
어떻게 들어? 어떻게 해줘야 돼?
그냥 이쁘게, 아, 손이 잘 안 나오게 애들이 조금.
네가 손을 이거 내려야 돼. 내가 두 명을 들게. 근데 따로 뭐 한 거 없었어? 이게 맞아?
몰라, 그냥 찍어. 몇 명씩만 찍어.
됐어? 아니, 미안해.
너 뭐 하는 거야? 어?
이거 하나 사?
ISTJ 좋지.
아니,
몇 개 있는데?
그건 스무디 거. 아이스도.
음.
많지 않아. 캔디 것도 있어.
아, 캔디고 좋지.
근데 다 지성이 거만 남은 건가 보다. 그치?
음.
하나 살까?
요것도 있어.
하나 사? 근데 저건 이제 오잖아.
리얼시티도 있네.
응.
살 거?
살 거? 아니야. 우리 거기 포카 보여주세요.